내용을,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복지 정책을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셨을 텐데요. 한마디로 이 정책이라고 하는 영역은 거시적인 측면에서 사회에 등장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국가가 하나의 제도나 정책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그 중에서도 사회복지 정책은 이 사회정책의 한 하위 영역이면서도 이 사회복지라고 하는 고유한 영역에 국한하여서 집약적인 정책과 제도들을 구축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오늘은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이 어떤 정의를 통해서 구성되어지는지 이 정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회복지 정책의 정의는 학자마다 서로 다른 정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국가마다 사회복지 정책이 구축되어졌던 시점과 그 계기와 이런 시대적인 환경이 나라마다 조금씩 상이했기 때문에 그런 국가적인 다양한 사회문화적인 변수에 의해서 어떤 국가는 사회복지 정의를 협의적 측면에서 정의를 하는 국가도 있고, 또 어떤 국가들은 이 복지라는 것을 굉장히 큰 아주 중요한 광범위한 사회정책의 영역으로 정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사회복지는 협의적인 정의에서부터 광의적인 정의로 발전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 협의적인 정의부터 살펴보면요. 이 녹색에 있는 사회복지 정책의 협의적 정책은 이 사회복지와 관련된 전문성을 갖춘 조직에 의해서 그 구체적인 사회복지 내용들이 담겨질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이제 계획 절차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복지 전문 조직에 의해서 예를 들면 어 뭐 연금이라든가요, 아니면 사회보험 혹은 사회서비스 혹은 이제 사회복지 서비스라고 하죠. 이런 다양한 사회복지 행정과 같은 이 사회복지와 관련돼 있는 전문 직, 전문 직종군에서 이 관련된 다양한 제도들을 구축하고 그 제도들에 입각하여서 프로그램들을 실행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협의적인 개념을 정의하고 있고요. 이렇게 사회복지에 국한된 어떤 저, 전문성을 갖춘 조직들이 정책을 만드는 과정에서 정의할 때는 조금 협소한 의미에서의 정의 개념이 됩니다. 그런데 이 협의적 정의는 광의적 정의로도 이제 어, 쓰는 국가들이 또 있습니다. 이 광의적 측면에서의 정의는 이 사회복지 정책을요, 일종의 그 사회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런 전문적인 조직에 의해서 구성된 일종의 사회 계획이 아니라